야, 귀신놀이 할래?
뭔데 그게?
재밌는 거 있는데 보여줘?
어.
이불 귀신이다! 야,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했잖아 얘들아, 맞지? 이불 귀신. 자, 출동하자 노바겐. 자, 로봇으로 변신해. 변신! 변신! 더워. 나 아메리카노 일단 한 잔. 역캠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왔어. 아, 오늘의 게스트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아, 오늘의 게스트 여러분들 연희예요, 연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너 찾는 사람 많더라.
아, 진짜?
야, 근데 오늘 맘껏 꾸몄다.
어. 오늘 날씨 진짜 미쳤어.
그래서 호캉스야.
그래서 호캉스야?
그래서 호캉스인 거야.
아.
이런 날씨에 밖에서 뭐 까불면 안 되거든. 진짜 오랜만이죠.
어.
좀 이뻐졌다.
오빠도.
오늘 미용실 갔다 오려다 안 갔다 왔어.
왜?
네가 반할까봐.
왜?
맘껏.
아, 좀 갔다 오지. <laughs> 좀 반하게.
오랜만에 봤는데 안 반가워?
그랬지. 반갑지. 아, 겨드랑이 좀 그만 봐. 이 오빠는 나만 보면 겨드랑이 보기 바빠.
아, 겨드랑이 잘 있나 싶어서.
잘 있지.
근데 땀 많이 났겠다.
만져볼래?
나 땀 나는 겨드랑이 별로 안 좋아해.
뭐래, 환장하면서.
난 뽀송뽀송한 거 좋아해.
좀 불어줄래?
아, 싫어. 오랜만에 봐서 겨드랑이 바람을 불래.
와, 사람들 의식하느라고. 노도공이었잖아요? 벌써 했어요.
그거는 풍기문란처럼 잡혀 들어가.
됐어. 눈알 굴리는 거 다 봤어. 근데 몇 시에 가?
오늘 되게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 밤은 길잖아.
밤에 가면 할 게 있나?
낮에 가면 할 거 있냐, 호캉스가?
그냥 뭐 너무 밤에 가니까.
뭐래? 이상한 생각하네. 오늘은 여러분들 호캉스를 할 거고요. 호텔 가기 전에 저희가 갈 데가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 올리브영을 갈 거예요.
왜?
바로 제가 또 광고했고 포밤 화장품이 올리브영에 입점됐답니다.
오.
정말 이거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포밤 하셨잖아요.
네.
네.
아, 근데 너무 좋다.
너무 뿌듯하죠, 진짜로.
왜냐면
자, 가시죠. 뾰로롱. 나 땀나는 거 보여?
응. 얼굴 땀 너무 많이 나는데?
좀 닦아주고 해라, 승현아. 와! 어? 나 땀 많이 나지. 많이, 이 말은 즉슨.
조용, 조용.
이 말은 즉슨. 오빠 땀나네 하면서 톡톡톡 해주면은 얼마나 좋아하냐.
아, 말 진짜 많아!
어?
안 한다고!
다시. 컷.
오빠, 땀 너무 많이 난다.
아, 나 얼굴에 손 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뭔.
<laughs>
아, 진짜. 뭐 하는 사람이에요?
포밤 토너 패드를 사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찾았다. 여기 있잖아.
오? 네.
신제품 베스트 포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바로 get 할게요.
오, 신기하다. 근데 포밤 입점 너무 축하드립니다. 포밤을 사서 갑시다 여러분들. 가자 호텔로.
I know that I'm the only one that you can ever blame, but I just want the reason that you walk away. The reason, baby, the reason. Take
그랜드 인터내셔널 파르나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맞지? 이거 약간 뭐 그 느낌인데? 여친과 호텔 들어가기 전 브이로그. 되게 두근두근하는 느낌 뭔지 알지? 뒤태가 이쁜, 승희 뒤태가 이쁜데.
따라와. 좀 서량 같아?
좋아, 지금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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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우, 우리만의 공간이다. 따라다란딴. 일단 누워봐. 좀 벗어야겠다.
누워보라고?
야, 승희야 좀 쉬자 일단. 졸라 편해. 와.
아, 칭칭하다.
아, 뭐 분위기가 묘하네. 뭔가 좀 그렇다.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하지 마라.
어. <clears throat> 아, 이게 그냥 잠깐 푹 쉬는 거 한번.
아, 일단 기다려봐. 문. 그리고
좋아요. 아, 되게 잠 잘 오겠다, 여기.
자고 가.
아, 나 여기서 자고 갈게, 혼자.
어? 혼자라니 정없게 왜 그래?
어?
야, 일단 우리 잠옷을 갈아입자. 좀 편하게. 누워서 좀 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비계가 아니었구나. 비계인 줄 알았어.
오, 귀여운데?
아, 야, 졸라 예쁜데 잠옷?
<laughs> 개 귀여운데?
어떤데? 아, 나 막 얼굴 씻고 싶어. 미치겠어 지금 얘들아. 땀에 젖어가지고 막 얼굴. 빨리 이 포밤 토너 패드를 이용해서 얼굴을 씻고 싶다고. 홈 케어 끝판왕 포밤. 응? 잘 어울리는데? 근데 내가 얘들아, 내가 이 포밤을 알기 전까지는 폼 클렌징으로만 얼굴을 씻고 이랬거든요. 토너 패드를 쓰고 지우는 게 훨씬 더 좋대요 여러분들. 모공 사이사이까지 다 닦이고. 근데 앞머리를 어떡하지? 해봐 해봐.
이쁘게 해줄게.
진짜 그 변태같이 하지 말고 이쁘게 해줘.
응.
뒤진다 진짜. 뒤진다. 이쁘게 하라 그랬다. 아, 나카무라 상이잖아 이거는.
<laughs> 귀여워.
아, 진짜 뒤질래. 아, 야! 아, 존나 열받네. 아, 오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나카무라 노잖아 이거 방금.
알았어.
좀 귀엽게 사과머리 만들어 달라고.
아, 귀엽게? 아, 정말. 귀엽게.
요것도 올려주세요 그냥.
얘도? 아까 이렇게 올렸는데? <laughs> 아니, 왜? 잠깐만. 아까 이렇게 올렸잖아.
알았어, 알았어.
귀엽죠?
아,
<laughs>
아, 이게 뭐냐고!
귀엽잖아. 아, 빨리 이렇게 씻자, 얼른.
아, 이상해.
뭐가 문제였는지 알았다.
맞지?
볼륨을 살짝 됐어. 됐다고. 그죠, 귀엽죠? 응.
포밤 폼 클렌징 좀 갖다 줘봐.
Yes, sir.
폼 클렌징으로 닦고 2차로 토너 패드로 닦아야겠다.
여기 있어요.
어우, 시원해.
진짜 아저씨 세수.
상남자 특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찝찝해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이게 폼 클렌징이 거품으로 나와가지고 자극이 없고 진짜 좋아요. 그치? 영진아?
어우, 개운하다. 그렇지. 여기서 여러분들 폼 클렌징으로만 닦으면 덜 닦인 느낌이란 말이지. 그래서
<gasps> 이 떼꾸정물.
가장 중요한 포인트, 포밤 토너 패드로 여러분들 이 찌꺼기들을 제거해주는 거지, 여러분.
결대로.
오, 깔끔하게 지워졌어. 어때요?
진짜 뽀얗다.
어우, 개운하다. 가자. 여기서 저는 바로 포밤 문라이트 크림을 바릅니다.
크림을 바로 발라요.
어우, 좋아. 어우, 부드러워.
진짜 매끌매끌해.
포밤 덕분이지.
자, 그 다음에 뭐 발라요?
여기에 이 세럼까지 발라주면 효과적이죠.
난 개인적으로 이 세럼 굉장히 좋아해. 세럼 갑니다.
웃냐? 이렇게 웃냐고.
됐어. 딱 거울 보면은 물광 지리지.
아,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세상 촉촉해졌죠? 이 포밤의 수분기가 안까지 파고드는 느낌이야. 치길 잘했네, 여러분들. 정말.
저도 지금 이걸로 화장하거든요. 물광 표현이 엄청 잘 되죠.
근데 피부 진짜 좋았어. 피부 진짜 좋았어. 예. 아, 근데 진짜 얘들아 봐봐. 수분을 잠가주는 느낌? 그러니까 그렇지.
속건조를 잡아준다.
사람들이 잘 때 수분이 다 빠져나간단 말이지. 근데 이거는 잘 때도 날아가지 않고 여기서 머무는 느낌이란 거니까.
진짜 만졌을 때 달라. 내가 민감성이라서 진짜 잘 못 쓰거든, 아무거나. 근데 얘는 진짜 내가 이제 정착해버렸어. 포밤.
이번에 리뉴얼 됐어요. 원래는 이거였거든요, 여러분들.
맞아, 맞아.
이제 다 썼어, 내가. 세라마이드와 뭐 판테놀과 같은 성분이 들어가서 리뉴얼이 되면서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냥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한두 달만 발라봐. 그럼 피부가 확실히 좋아지는 게 느껴져. 아, 이번에는 인호 이벤트 없나요? 하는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번 방송할 때 진짜 빨리 품절돼가지고 거의 2달 가까이 구매를 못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감사의 의미로 1+1이라는데?
뭐가?
문라이트 크림. 개이득인데?
이거 써본 사람들은 알아. 다음에 또 사게 돼. 그럴 바에 쟁여두세요. 할인할 때. 뽀잉 뽀잉 뽀잉. 배고파.
배고프니까 룸서비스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메뉴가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트러플 오일 야채 샌드위치랑 파스타 알리오 올리오랑 돌솥 전복 비빔밥과 뭇국 먹자. 어때, 콜?
오빠, 양식으로 가자 그냥.
어?
비빔밥 뭇국을 포기해.
싫은데? 내가 왜 포기해야 되는데? 열받게 하네.
아니 그럼 한식으로 가든가.
아니 그냥 먹고 싶으면 먹으면 안 돼? 왜 꼭 조합이 있어야 돼? 룰이 있는 거야?
그런 건 아니지만.
응?
아, 여기까지 와가지고 양식 먹는 게 낫지.
네가 정한 메뉴가 뭔데 말해봐.
이제 정하려고.
아, 놀러 와봐 그냥. 너 그냥 누워있어. 도움이 1도 안 돼. 야, 내가 이런 거 내가 시킬게. 아, 야, 너 그냥 이불 덮고 있어. 관여하지 마. <laughs> 너 이러고 있어! 너 시킬 때까지 나오지 마, 알았어? 그냥 대충 시켜서 먹으면 되지, 맞지? 그러면은 아까 그대로 가자. 트러플. 일어나지 마! 뭐였지, 얘들아, 내가 말했던 게?
샌드위치랑 올리오랑 뭇국이랑 그 비빔밥 임마. 아니야, 죄송해.
입마? 아, 먹고 이따가 또 먹고 싶으면 시키면 되잖아, 맞지? 일단 먼저 시키자, 얘들아.
아! 개무서워. 진격의 거인인 줄 알았어.
주문 완료.
오빠 좀 쉬어. 누워서 쉬어, 쉬어, 쉬어.
야, 나중에 위해서 포밤 CF 한번 해보자. 상황극으로. 나중에 이제 포밤이 커가지고 CF를 찍을 수도 있잖아.
어.
파트 1. 자고 일어난 거야?
어. 레디, 액션. 아, NG. 아, 너무 부자연스러워요. 다시, 다시. 자, 컷. 자, 레디, 액션.
아, 벌써 아침인가? 잠을 진짜 오래 잤네. 몇 시간 잔 거지? 아, 10시간이나 잤구나. 근데 아직도 피부가 촉촉하네. 역시 포밤 문라이트 크림 덕분인가? 바른 지 10시간이 지났는데 이렇게 촉촉할 수가 있구나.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피부에 양보하세요. 포밤 문라이트 크림. 어땠어? 어땠냐?
아! 광고 모델 박탈.
아, 왜?
너무 그거예요. 발연기예요. 이래서 그거 광고 찍으시겠어요?
너 해봐.
알겠어, 내가 해볼게.
뒤졌어. 자, 봉준호 감독 빙의한다, 얘들아. 자, 전지현급 연기 보여주세요. 레디, 액션!
아, 잘 됐다.
컷! 아, 뭐야? 정신 차리세요. 어제 술 드셨어요? 왜 그러세요? 레디.
아, 리얼하게.
아싸, 리얼하게.
어.
정말 개걸스럽게 자네. CF인데 너무.
아, 그래?
갑니다. 리얼. 아, 리얼이란다. 레디, 액션. 아, 안 되겠다, 씨. 야, 하라고!
아, 미안, 미안, 미안.
레디, 액션.
못하겠다. 미안.
아, 씨!
미안, 미안, 진짜 미안해, 진짜.
사과해.
사과. 누워봐.
너 뭐라고?
응.
팩해주려고.
근데 지금도 포밤 문라이트 크림 발라서 수분 되게 많은데?
거기다가 이걸 올리면은 더 배로 되지.
더 좋아? 수분 넘치는 거야. 나 지금도 되게 되게 촉촉한데? 왜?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아니, 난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왜 웃어?
아니야.
왜 뭐가
잠깐만.
개소리야. 왜 이래? 야, 왜 웃는 거야, 얘들아?
아니야.
아하! 진짜 너 죽을래?
아니, 자꾸 닿아가지고.
개소리야. 뭘 다. 지 혼자 상상하네.
뭐였어?
뭐야. 존나 변태로 만드네.
옷이 좀 단단해서.
어? 존나 변태로 만들지 마라. 아, 내가 뭐 방송 중에 어? 흥분하겠냐? 나 프로인데?
근데 갑자기 왜 이불을 왜 덮어? 이불을 왜 덮어?
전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전 절대 방송 중에 그렇게 되지 흥분하지 않아요.
갑자기 이불을 왜 덮어, 근데?
추워서.
아, 그래? 난 더운데.
ND 도봉님이 별풍선 5개를
<laughs>
오우, 좋아. 어우, 촉촉해.
그치, 엄청 촉촉하지. <laughs> 왜?
<laughs> 원터치 미니 텐트 이지랄하고 있네. 개소리야. <laughs> 나 그 쉬운 남자 아니다, 얘들아.
다리 좀 오므리고 있어.
나 함부로 안 된다. 이게 냉장고에 넣어놓지도 않았는데 시원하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붙이면 그냥 끝장나겠다, 여름에.
어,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쓰거든, 나는. 진짜 좋아. 바로 진정.
진정됐어. 조심 안 해도 돼.
아, 그래?
어.
지금? 아.
얼굴이야, 얼굴. 여러분, 얼굴 바로 진정된다고.
아까는 되게 화나 있었거든, 얼굴이. <clears throat> 근데 같이 눕자 그러면서 너무 가운데 있는 거 아니야?
응.
나 어디 누워?
여기.
어?
여기.
아, 여기?
너 돌베개 좋아해? <laughs> 아, 나 머리 감아야겠다. 땀에 범벅돼가지고 머리가 완전 미치겠네. 야, 귀신놀이 할래?
뭔데 그게?
재밌는 거 있는데 보여줘?
어.
이불 귀신이다! 야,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했잖아, 얘들아, 맞지?
어!
이불 귀신.
재밌네, 재밌네. 오, 뭐야?
보셨죠? 이 정도로 수분량이 대단하다. 아, 기분 나쁘지?
별풍선 10개를 25번째로 팬클럽이
아,
<laughs> 와, 이거 뭐예요?
되셨습니다. 가 이렇게 원래 51,026번째.
이거 싸대기 맞는 느낌이지?
머리 감고 온다며.
함께 줘.
내가? 아, 여보 가자. 머리 감으러 가자. 아, 아직까지도 자면 어떡해. 빨리 출근 준비해야지. 가자.
아, 5분만 더.
아, 빨리 일어나.
아, 오늘 아침 뭐야?
빨리 씻으러 가. 돌솥 비빔밥, 미역국.
아, 5분만 더! 아, 5분만 더!
가자. 빨리 머리 감으러 가야지. <laughs> 진짜 개진상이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안 되지, 그러면.
아, 뭐가 안 돼. 나는 머리 이렇게 감아.
응? 뭐 그러면 이렇게 감겨줘야 돼?
진짜. 아, 너도 들어와야지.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나도 젖었어.
왜, 어떻게, 어디가 젖어? 어디가 젖어?